입으로 세운 궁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아주 특별한 이야기예요. 말 한마디로 세상을 바꾼 청년의 이야기. 하지만 이건 단순한 마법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말의 무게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침묵의 힘에 대한 이야기랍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1장. 바보라 불린 청년. 옛날 옛적 이탈리아 남쪽 끝 바닷가 마을에 페루온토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어요. 그의 이름만 들어도 마을 사람들은 고개를 저었죠.
아, 그 바보 말이야? 또 무슨 실수를 저질렀대?
페루온토는 정말 서툴렀어요. 물을 기르러 가면 항아리를 깨뜨렸고, 장작을 하러 가면 길을 잃었고, 심지어 자기 이름도 제대로 쓰지 못했죠. 하지만 페루온토에게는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 어느 날이었어요. 페루온토가 시장 골목을 지나가는데 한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들고 비틀거리고 있었죠. 사람들은 그냥 지나쳤어요. 하지만 페루온토는 달려가서 짐을 들어드렸어요.
할머니, 어디까지 가세요?
집이 저 언덕 위란다.
페루온토는 말없이 그 무거운 짐을 메고 한 시간이 넘는 언덕길을 올라갔어요. 땀이 비오듯 흘렀지만 그는 그저 미소 지었죠. 할머니는 페루온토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착한 아이야. 언젠가 내게 좋은 일이 생길 거다.
페루온토에게는 어머니가 있었어요. 마르타. 손은 거칠고 주름 가득했지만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손을 가진 분이었죠.
페루온토야.
어머니는 늘 말했어요.
사람들이 뭐라 해도 괜찮아. 넌 누구도 다치게 하지 않는 아이잖니. 그거면 충분한 거야.
페루온토는 그 말을 믿었어요. 세상이 자신을 바보라 불러도 어머니만은 자신을 믿어준다는 사실. 그것만으로 그는 하루하루를 버텨낼 수 있었답니다. 2장. 숲속의 기적. 어느 가을날이었어요. 페루온토는 장작을 하러 숲으로 들어갔어요. 해가 서쪽으로 기울어갈 무렵. 으, 살려줘요. 낯선 신음소리가 들렸어요. 페루온토는 조심스레 소리가 나는 곳으로 다가갔죠. 그런데 거대한 느티나무가 쓰러져 있었고 그 밑에 작은 존재들이 깔려 있었어요. 요정이었어요. 반짝이는 날개를 가진 작은 요정 3마리. 초록 옷을 입은 요정, 파란 옷을 입은 요정, 그리고 은빛 옷을 입은 요정.
도와줘. 나무가 너무 무거워.
페루온토는 잠시도 망설이지 않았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는 두 팔로 나무를 들어올렸어요. 으윽. 나무는 정말 무거웠어요. 팔이 후들후들 떨렸고 손바닥에는 물집이 잡혔어요. 하지만 페루온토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하나, 둘, 셋. 마침내 나무가 옆으로 굴러갔고 요정들이 자유로워졌어요.
고마워요, 청년.
요정들은 날아올라 페루온토 주위를 빙글빙글 돌았어요.
당신은 우리의 생명을 구해줬어요. 그 은혜를 꼭 갚고 싶어요.
초록 요정이 말했어요.
소원을 말해봐요. 무엇이든 하나 들어드릴게요.
페루온토는 머리를 긁적였어요. 솔직히 뭘 원하는지 잘 몰랐거든요.
저는
그는 한참을 생각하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제가 말하는 게 이루어지면 좋겠어요. 그럼 어머니한테 맛있는 것도 해드릴 수 있고 마을 사람들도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세 요정은 서로를 바라봤어요. 그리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죠. 은빛 요정이 나지막이 말했어요.
당신의 말은 순수해요. 당신의 마음은 따뜻해요. 그래서
세 요정이 동시에 손을 들었어요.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은 이제부터 현실이 될 거예요.
바람이 불었어요. 햇빛이 반대로 흐르는 것 같았어요. 공기가 일렁이며 페루온토의 손에 작은 이파리 하나가 내려앉았어요. 반짝이는 은빛 이파리.
이건 우리의 약속이에요.
요정들은 미소 지으며 바람처럼 사라졌답니다. 3장. 말이 현실이 되다. 다음 날 아침이었어요. 페루온토는 평소처럼 일어났어요. 어젯밤 일은 꿈인 것 같았죠. 하지만 손안의 은빛 이파리를 보니 꿈이 아니었어요.
어머니, 배고파요.
페루온토는 부엌에 앉아 중얼거렸어요.
빵 냄새가 났으면 좋겠는데.
그 순간 식탁 위에 갑자기 따끈따끈한 빵과 김이 모락모락 나는 수프가 나타났어요. 헉! 페루온토는 눈을 크게 떴어요.
이게 뭐지?
그는 조심스럽게 빵을 집어들었어요. 정말 진짜 빵이었어요. 요정들이 정말로. 페루온토는 신기해하며 빵을 한 입 베어 물었어요. 달콤하고 부드러웠죠.
그날 하루 페루온토는 여러 번 놀랐어요.
비가 그쳤으면 좋겠다.
그러자 정말로 비가 뚝 그쳤어요.
저 새가 다친 발이 나았으면.
그러자 새가 팔랑팔랑 날아올랐어요.
어머니가 젊었을 때처럼 편하셨으면.
어머니의 허리 통증이 사라졌어요. 하지만 문제가 생겼어요. 페루온토는 생각 없이 말하는 버릇이 있었거든요. 하늘이 초록색이면 재미있겠다. 그러자 정말로 하늘이 초록색으로 변했어요. 마을 사람들이 깜짝 놀라 밖으로 뛰쳐나왔죠. 무슨 일이야? 하늘이 이상해. 페루온토는 당황해서 외쳤어요.
아, 아니, 원래대로 돌아와.
다행히 하늘은 다시 파래졌어요. 휴. 페루온토는 깨달았어요. 이 힘은 조심해서 써야 한다는 걸. 사장. 소문이 퍼지다. 며칠이 지나자 마을에 소문이 퍼졌어요. 페루온토가 이상한 힘을 갖게 됐대. 그 바보가 말만 하면 뭐든 이루어진대. 위험한 거 아냐? 저주받은 거 아냐? 사람들은 페루온토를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길에서 페루온토를 만나면 사람들은 슬금슬금 피했죠. 저 애가 무슨 말을 할지 모르잖아. 우리를 개구리로 만들면 어떡해? 페루온토는 슬펐어요. 자신은 아무도 해치지 않았는데 왜 사람들이 무서워할까요? 어느 날 한 아이가 우물에 빠졌어요. 살려주세요. 사람들은 우왕좌왕했지만 아무도 우물에 들어가려 하지 않았어요. 페루온토가 달려왔어요.
비켜주세요. 제가 구할게요.
그는 재빨리 말했어요.
저 아이가 안전하게 밖으로 나왔으면.
순식간에 아이가 우물 밖으로 떠올라 부드럽게 땅에 내려앉았어요. 아이의 어머니가 울며 달려왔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하지만 다른 사람들의 표정은 복잡했어요. 고마워하면서도 두려워하는 얼굴이었죠. 그날 밤 페루온토는 어머니께 물었어요.
어머니, 저 때문에 사람들이 무서워해요. 제가 잘못한 건가요?
어머니는 아들의 손을 잡았어요.
아니야. 페루온토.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걸 무서워하는 법이란다. 하지만 넌 계속 착한 일을 하렴. 그럼 언젠가 사람들도 알게 될 거야.
페루온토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여전히 무거웠답니다. 5장. 공주를 만나다.
봄이 왔어요. 따뜻한 바람이 불고 꽃들이 피어나는 계절. 페루온토는 수레를 끌고 강가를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때 아름다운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호호. 강가에는 왕의 딸 공주님이 시녀들과 함께 나들이를 나와 있었어요. 공주는 정말 아름다웠어요. 햇살 같은 미소, 바람에 날리는 긴 머리. 페루온토는 넋을 잃고 바라봤죠. 그때 한 시녀가 페루온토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저것 좀 봐요, 공주님. 저 게으름뱅이가 저기 있어요. 저런 사람이 공주님 남편이라면 온 나라가 웃을 거예요. 시녀들이 킥킥거렸어요. 공주도 웃으며 말했어요.
맞아요. 상상만 해도 우스워요.
하지만 페루온토의 마음에는 조용한 파문이 일었어요. 그는 공주가 너무 아름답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무심코 중얼거렸어요.
공주님이 날 사랑했으면 좋겠는데.
그 순간 바람이 멈췄어요. 새들이 노래를 멈췄어요. 강물조차 잠시 흐름을 멈춘 것 같았죠. 공주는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어,
페루온토를 바라보는 공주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저 사람.
공주의 얼굴이 빨개졌어요.
저 사람이 왜 이렇게 마음에 들지?
시녀들이 놀라 물었어요. 공주님, 괜찮으세요? 하지만 공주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저 페루온토를 바라볼 뿐이었죠. 6장. 공주의 꿈. 그날 밤 공주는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꿈속에서 끝없이 넓은 바다가 펼쳐져 있었어요. 그리고 그 한가운데 한 남자가 서 있었죠. 페루온토였어요. 그가 손을 내밀자 바닷물이 갈라지며 빛나는 길이 나타났어요. 그 길은 바다를 가로질러 공주가 갇혀있는 성으로 이어졌죠.
공주님,
페루온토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저와 함께 가시겠어요?
공주는 주저없이 그의 손을 잡았어요. 아침 햇살. 다음 날 아침. 공주는 눈을 떴어요.
아버지,
공주는 왕에게 달려갔어요.
아버지, 저 결혼하고 싶어요.
누구와?
왕이 웃으며 물었어요.
강가에서 본 청년이요. 페루온토라는 사람이요.
왕의 얼굴이 굳었어요.
뭐라고? 그 바보와 결혼하겠다고? 절대 안 된다.
공주는 울며 말했어요.
하지만 아버지, 전 그 사람을 사랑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왕은 화가 나서 소리쳤어요.
넌 방에 갇혀 있어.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마라.
공주는 탑위방에 갇혔어요. 창문엔 쇠창살이 쳐졌죠. 하지만 그날 밤 갑자기 창문이 저절로 열렸어요. 그리고 그 앞에 페루온토가 서 있었어요.
공주님,
어떻게?
저를 믿으시겠어요?
페루온토가 손을 내밀었어요. 공주는 눈물을 닦으며 그의 손을 잡았어요.
믿어요.
그럼 함께 가요.
페루온토가 말했어요.
우리에게 길이 생겨라.
그 순간 빛나는 계단이 하늘에 나타났어요. 두 사람은 손을 잡고 별빛 계단을 걸어 내려갔답니다. 7장 왕의 분노. 다음 날 아침, 왕은 공주가 사라진 걸 알았어요.
뭐라고? 공주가 도망쳤다고. 그 바보와 함께.
왕은 분노로 부들부들 떨었어요.
당장 군사들을 보내라. 그 건방진 놈을 잡아오라.
수백 명의 군사들이 페루온토를 찾아 나섰어요. 하지만 페루온토와 공주는 숲속 깊은 곳에 있었어요.
공주님, 무서우시죠?
아니에요. 당신과 함께라면.
그때 멀리서 말발굽 소리가 들렸어요.
군사들이에요.
페루온토는 공주를 자신의 뒤로 숨겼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군사들이 길을 잃게 하소서.
갑자기 숲에 짙은 안개가 끼었어요. 군사들은 길을 잃고 헤매기 시작했죠. 이게 무슨 일이야? 길이 어디로 간 거야? 하지만 페루온토는 알았어요. 이렇게 계속 도망칠 수만은 없다는 걸. 그래서 큰 결심을 했어요.
우리에게 살 곳이 필요해.
페루온토가 하늘을 보며 말했어요.
이곳에 아름다운 궁전이 생겨라. 우리를 지켜줄 튼튼한 궁전이.
우르릉 쾅. 땅이 흔들리는 소리. 땅이 흔들렸어요. 바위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눈 깜짝할 사이에 황금빛 궁전이 하늘로 솟아올랐어요. 높은 탑, 튼튼한 성벽, 아름다운 정원. 모든 것이 완벽했어요. 공주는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이게 당신이 한 거예요?
페루온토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8장. 입으로 세운 궁전.
소문은 빠르게 퍼졌어요. 페루온토가 궁전을 세웠대. 말 한마디로 입으로 궁전을 만든 거야. 사람들은 놀라움과 두려움에 떨었어요. 왕은 더욱 화가 났죠.
저놈이 감히 더 많은 군사를 보내라.
하지만 군사들이 궁전에 가까이 가려 할 때마다 페루온토가 말했어요.
그들이 다치지 않게 돌아가게 하소서.
그러면 군사들은 스스로 발길을 돌려 돌아갔어요. 이상해. 왜 우리가 돌아가지? 다리가 제멋대로 움직여. 왕은 결국 페루온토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좋다.
왕이 한숨을 쉬었어요.
그자가 내 딸을 행복하게 해준다면 인정하겠다.
페루온토와 공주는 아름다운 결혼식을 올렸어요. 온 나라 사람들이 축복했죠. 만세! 입으로 궁전을 세운 왕. 페루온토 만세! 하지만 페루온토의 마음 한구석에는 작은 불안이 자라고 있었어요.
내 말 한마디가 사람들의 운명을 바꾼다. 이게 정말 좋은 걸까?
밤마다 그는 궁전 지붕 위에 올라가 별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 힘은 축복일까? 아니면 저주일까?
9장. 어머니의 가르침. 세월이 흘렀어요. 페루온토는 훌륭한 왕이 되었어요. 백성들을 사랑하고 나라를 잘 다스렸죠. 하지만 그는 점점 말을 아끼게 되었어요. 함부로 말하면 누군가에게 해가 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어느 날 어머니 마르타가 페루온토를 불렀어요. 어머니는 이제 많이 늙으셨어요.
아들아, 왜 그렇게 슬픈 얼굴을 하고 있니?
페루온토가 말했어요.
어머니, 저는 제 말이 너무 무거워요. 말 한마디마다 세상이 흔들려요.
어머니는 아들의 손을 잡았어요.
페루온토야, 말에는 원래 무게가 있단다. 내가 가진 힘은 그걸 눈에 보이게 만든 것뿐이지. 모든 사람의 말에는 세상을 바꿀 힘이 있어.
페루온토는 놀라 어머니를 바라봤어요. 어머니가 계속 말했어요.
착한 말은 사람을 살리고 나쁜 말은 사람을 아프게 하지. 내 힘은 특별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어머니가 페루온토의 가슴을 가리켰어요.
여기 있는 마음이란다. 알보다 마음이 먼저야.
페루온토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어머니, 고맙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는 조용히 눈을 감았어요. 마지막으로 아들의 손을 꼭 잡으며
마음으로 말하렴.
그 말을 남기고 평화롭게 잠드셨답니다. 10장. 침묵의 왕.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페루온토는 변했어요. 그는 점점 말을 하지 않게 되었어요.
폐하, 이 문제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신하들이 물어도 페루온토는 그저 고개를 끄덕이거나 천천히 고개를 저었어요.
폐하께서 말씀을 하지 않으시네.
어떻게 된 거지?
하지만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왕이 말을 하지 않자 사람들이 더 잘 듣기 시작한 거예요.
폐하께서 고개를 끄덕이셨어.
이건 좋은 일이라는 뜻이야.
그럼 우리가 더 열심히 하자.
페루온토가 침묵하자 오히려 나라는 더 평화로워졌어요. 사람들은 스스로 생각하고 서로 돕기 시작했죠.
왕이 우리를 믿으신다는 뜻이야.
그럼 우리가 잘해야지.
공주는 남편을 걱정했어요.
당신, 왜 말을 하지 않아요?
페루온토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공주의 손을 잡았어요. 그리고 작게 속삭였어요.
말보다 이렇게 손을 잡는 게 더 많은 걸 전할 수 있어요.
공주는 울먹이며 웃었어요.
당신, 정말 특별한 사람이에요.
세월이 흘러 흘러 페루온토의 이야기는 전설이 되었어요.